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자, 다 나왔습니다. 오늘 비빔 칼국수, 따끈따끈 칼국수, 수육, 그리고 덤으로 비빔밥까지.
음, 맛있다.
거긴 102동.
언니하고 맞는 사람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음부터 찍지 말라고 식사하는데 뭐 하는 짓이냐고.
찍지 말라고 하지.
그래서 그때부터는 바로 안
비빔밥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뭐 이런
근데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들이 이런 거 조회수보다 은근 많은 구독자들은 일상에 뭐 소개하는 거,
음, 음. 언니, 언니.
일상의 소개? 이게 뭔 말이야?
뭐 이런 거 가전제품, 주방제품 이런 게 은근 더 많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문화생활 일상 이런데 나들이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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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솔직히 유튜브든 인스타든 정보를 알기 위해서 보는 사람이 더 많아.
응, 응, 응,
근데 나들이는 나는 약간 힐링 영상?
응,
비슷하게? 그 다음에 내랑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은 어떻게 살고
맞아야 되고.
응, 응,
있을까? 그런 사람도 그런 정보성보다는 적지만 있단 말이야.
응, 응, 뭐 오늘 고무장갑 뭐 새로 나오고 뭐 이런
이런 거를.
응, 응.
거 있잖아, 뭐.
근데 나는 그런 생각하는 게 성격이 다 다르잖아.
음,
수빈이는 약간 정보성이 중요한 1번은 메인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고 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링, 내가 좋아야 되고 내가 재밌어야 되고
음. 나는 정보 별로 안 봐.
응,
그냥 내 일상을 즐기면서 그냥 올리고 싶다는 거지. 뭐 오면 오는 거고 더 많으면 좋은 거고
그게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제가 자기한테 맞아야 돼. 나는 그래서 나는 내가 본래 언니 스타일이야.
응,
내가 힐링하는 스타일인데 또 머리는 계속 정보성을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여기서 가져오는 어떤 그런 게 있어.
음.
그래서 중간을 맞추려고 하니까 그게 일인 거야, 언니한테.
응, 맞, 그렇지.
아니면 이렇게 롱은 힐링성으로 가고, 쇼츠는 정보성으로 가고.
나는 그렇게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첫째는 뭐냐면 말 그대로 내가 재밌어가지고 하면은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내 잡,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익성이 같이 가느냐 그 두 가지뿐이 없거든.
응,
하나는 수익성 갖고 가느냐, 하나는 취미 쪽으로 가느냐.
음,
그냥 그 두 개인데 취미 쪽으로 가는데 이렇게까지 힘들게 할 필요는 없는 거야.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그냥 찍고 싶으면 찍고.
음,
근데 이제 일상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지 지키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음, 음,
근데 우리 신랑이 다쳤거든? 다쳤는데 입원해 있는데 촬영이 무슨 촬영이고 언니야.
음. 아니, 성인인데.
응?
혼자 있으면 되지, 성인인데.
추락해가지고 부러졌어.
많이 다쳤어?
금이 갔어. 금이 갔어.
음, 죽을 병 아니면 괜찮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아니 그렇긴 한데 내가 영상을 하나 찍어 올렸거든.
음, 음,
그러니까는 좀 내 마음이 불편한 거야.
그렇지.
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음,
음,
그러니까는 솔직히 사람 누워 있는데 놀러 가가지고 체험단 한다고 사진 찍는 게 철없는 애처럼 느껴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그것도 사람이 있잖아. 좋을 때 좋은 거지.
맞다.
어, 그렇다 보니까 스탑한 거야, 내가.
음.
응,
근데 나도 지금 밀어붙이는 게 내가 지금 뭐 크게 그게 없어. 누가 아픈 것도 없고 시어머니도 안 아프고 뭐 지금 별 걱정이 난 내 걱정만 하면 돼.
응, 그렇지. 응, 응, 응. 그럴 때는 해. 그렇지.
내 이 갱년기를 어떻게 이겨나갈 것이냐. 내만 편안하면 우리 신랑도 편안하고 우리 동화도 편안해.
음,
근데 내가 스트레스 받고 갱년기 증상 오고 우울하고 하면 그 사람들한테 짜증을 부리는 거야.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난 내가 즐거우면 되는데,
그런데다가 나는 약간 그런 거 있어. 내가 내 노출하는 거를 꺼렸거든. 사실 이거 하기 전에는 나는 얼굴도 내가 그랬잖아.
음,
얼굴 다 모자이크 처리하고 그랬었는데 진짜 마음 바꾸는데 한 그냥 30년 걸린 것 같아.
음,
20대 때부터 나 진짜 싫었거든.
나도, 아, 나 진짜 목소리, 얼굴 진짜 나도 얼굴도 안 되고 목소리는 더 남자 같고 해서 하기 싫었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점 어, 뒷모습 노출할까?
근데 이제는 그냥 좀, 나도, 어, 음, 맞아, 맞아. 그렇게 됐다. 그건 맞아.
옆모습만 노출할까?
맞다, 맞다. 어, 어.
목소리 안 좋아도 잠깐 잠깐 할까?
나도 그랬다.
이게 되더라니까.
맞다, 맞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시간이 필요하더라고.
맞다.
그냥 안 돼.
응,
진짜 관종인 사람 아닌 이상은.
맞아, 맞아. 그 이제는 좀 그냥 아, 얼굴 한 번씩 노출하는 거 괜찮다고 느껴지고 해서
음.
아직까지는 언니처럼 그러니까 내 사생활을 드러낼 수가 내는 것에 대해서 아직까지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난 아직 내 세상을 안 정했어. 나들이라는 거, 우리 언니들하고,
응. 그냥 그게 가족 다 드러내는 게 어떻게 보면 노출인 거지.
우리 언니들이 본인들이 원해.
맞지? 응.
어, 진짜.
음,
상관없대. 약간 관종이야.
음.
음,
너무 잘 맞다.
음. 그래서 내 영상도 영상이지만 우리 앞으로 내가 제목을 바꾸고 나서 우리 언니들 영상은 옛날 제목이 텃밭이었을 때는.
아니, 그전에 뭐였는데 텃밭이었어?
응.
그전에는?
응.
나는 뭐지?
근데 텃밭을 제목으로 해가지고 사생활을 올리려니까 너무 안 맞는 거야.
제목을 안 적은 건 그냥 이름만 적은 것 같다.
근데 제목을 갱년기로 바꾸고 갱년기도 올리고 갱년기 극복을 위해서 내가 텃밭을 하게 되었다.
그치. 너무 괜찮다.
그 텃밭 올리고 하면 다 넣을 수 있는 거야. 모든 것. 여행도 올릴 수 있고 음식도 올릴 수 있어.
맞아.
음.
나는 5년 전에 내가 사료로 보러 갔는데, 내가 향후에, 그냥 이거 같이 넣어서 먹어봐.
이러면은 비빔밥 먹어볼까? 음. 음.
아니, 이거 강된장이야?
그랬더니
어, 그러네.
난 트레킹을 좋아하니까 트레킹하면서 이거를 하나 쓰고 나는 말을 잘하니까 말로 왜냐면 임기응변을 타고났대 나보고 그래서 그냥 말만 하래.
음, 음, 어, 잘 맞네.
얼굴 노출하지 말고. 5년 전에 한 웃기네 이랬거든. 근데 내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깜짝 놀란 거야.
그러니까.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사장님, 저 콩나물 조금만 뺄 수 있나요? 비빔밥에는 콩나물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다.
진짜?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콩나물만 있어도 비빔밥 해 먹을 수 있지.
우리 신랑은 콩나물만 먹고 맨날 고추장 먹고 달걀 하나
응.
어, 어.
구워서 먹거든.
나는 비빔밥 자주 해 먹는데 한 가지 재료로 비빔밥 해 먹어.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면 무채 있잖아, 무채.
응. 아, 나도 무채.
무채 한 가지만 있어도, 어.
간장 좋아하는 사람하고 고추장 좋아하는 사람 갈리지 않냐?
아, 비빔밥.
나는 간장, 아니, 비빔밥 자체를 안 좋아하는데, 간장 좋아하는 사람, 고추장 좋아하는 사람 갈리는데 나는 간장을 좋아해.
어.
음.
음.
근데 우리 신랑은 고추장.
비빔밥? 비빔밥 할 때?
어, 뭐든.
아, 난 고추장 먹네.
먹을 수. 응. 그러니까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비빔밥을 해도 만약에 달걀로 간장을 비벼줘, 애들.
음.
사장님, 내가 이 여기 영업에 추천.
내가. 응, 그치.
어차피 비빔밥 해 먹으라고 이렇게 주신 바에는 참기름을 조금 놔두시면 더 손님들 좋아하실 것 같아. 비빔밥에는 참기름이 필수지. 한번 사장님한테 의논해보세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내가 얘기한다.
여긴 된장이라서 아마 그럴 거야.
왜 된장에는 참기름 안 넣어?
응, 된장,
모든 비빔밥에는 참기름이 꽃이지, 꽃.
아마 된장이라서 그럴 거야. 고추장이면 모를까. 그런 것 같더라.
근데 이 집은 칼국수보다 비빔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이지, 나도 그 생각했어.
어, 진짜?
어.
너무
아,
아, 네.
맛있어요. 아직 리뷰할 건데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미리 꼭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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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도 다른 집하고 좀 다르게 나온다.
이쁘다, 찍어. 이제 다
다 먹고.
자기들 만두 먹어봐봐.
먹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 있잖아.
너무 맛있다니까. 이거 그거 같다.
그래?
대만의 유명한 샤오롱바오인가?
아, 맞아. 근데 나는 내 입에 짜다.
아, 짜? 내가 볼 때는 이거 그냥 일반 만두인데 이 육수에 그냥 담아주는 게 포인트네.
근데 맞아, 맞아. 응, 응.
그냥 남기면 안 된다. 어딜 가든 서비스 준 거 남기면 안 된다.
<laughs>
사장님이 한숨 쉰다, 한숨. 내가 서비스를 줬는데 안 먹고 남기지 않네.
아니, 근데 이거
자기 몸이 얇아서 많이 못 먹는 건 알겠는데.
샤오보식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느낌이 이렇게 육수랑 같이 먹으니까 샤오롱바오랑
짭조름하네.
어,
응? 진짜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먹지 말고 이렇게 육수를 따가지고 같이 먹으면 샤오롱바오야.
맞아.
이렇게 하면 샤오롱바오.
맞아, 맞아, 맞아.
그 대만의 그 샤오롱바오 얼마나 비싼데.
맞아.
우리 부산 광복점에 좋아했다던데 롯데에. 음. 아니야, 같이 분명히 들어가야지. 그래도 내 맘대로. 아니야, 같이 봐봐. 이거 봐봐. 올리브. 올리브 봐봐라.
아,
올리브.
땡.
찍었어? 야, 오늘 날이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좋죠.
농기구인데?
맞아요.
맞네. 마늘빵? 마늘빵? 장난 한번 해볼게.
해도 된다, 해도 된다. <laughs> 잘하네. <laughs> 간통하네.
다시, 다시.
뭘 다시 없다. <laughs> 여기 돛담배 있다.
혼자 학원하고만 옆으로 다 찍어주고.